랍비요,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때에 유대 사람들은 무엇을 구했는가? 표적을 구했어요. 표적은 뭐죠? 기적을 구한 거예요. 요즘의 기적은 뭐예요? 대박 터지면 기적이에요. 그게 표적이에요. 내가 열심히 하나님 믿었더니 대박이더라. 그게 요즘에 표적을 구하는 믿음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것이지 표적과 기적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를 보이는 게 아니다. 기적으로 부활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부활이 오는 거예요. 그 과정을 거쳐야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지 기적을 일으키면 영원한 생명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 진주 커다랗고 맑은 걸 보면 정말 아름다워요. 어떻게 진주가 만들어지느냐. 예, 그 보드라운 조개 살 속에 돌멩이가 박혀가지고 일생을 그 고통을 겪으면서 자기의 몸에서 그걸 이겨내기 위하여 액체를 내는 거예요. 일생 돌멩이가 함께하고 일생 고난이 함께하고 일생 고통이 함께하는 과정에서 그 아름다운 진주가 탄생하는 거예요. 기적으로 진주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법은 그렇지 않아요. 영원한 생명을 주는데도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주셨지 표적을 통하여 기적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속죄와 영생을 주시지 않았어요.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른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껍데기로 아니 안 된다. 아니, 내 마음의 껍데기를 벗겨야만 된다. 내 마음이 나와야 된다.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드러내야 된다. 내 마음의 껍질을 벗겨내면 여러분 뭐가 나올까요? 죄악의 고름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탐욕의 고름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음욕의 고름덩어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것을 씻어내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마라. 아무리 기적이 있어도 육으로 난 것은 육에 지나지 않아요. 아무리 이 세상에서 로또와 벼락 부자가 됐어도 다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침 이슬처럼 사라지는 거예요.
영으로 나서 여러분들이 얼로부터 천국을 누리고, 다 없어도 난 주님만 계시면 됩니다. 당신에겐 진리가 있고 사랑이 있고 참된 것이 있기 때문에 나는 당신만 있으면 됩니다. 나의 주시여. 그게 예수님과 우리의 사랑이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사랑이 성취된 것이에요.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그렇잖아요. 계절이 우리가 알아야 계절이 옵니까? 하룻밤 자고 나보면 계절이 바뀌어 있고, 어제도 보니까 그냥 계절이 은행잎이 그렇게 다 쏟아져 내리고 평창에는 얼음이 또 이미 얼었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겨울을 지나며 아름다운 봄이 또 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왔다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다 알아요? 모릅니다. 내 마음만 물과 성령으로 내 마음을 씻고 깨끗하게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에 맞게 천국을 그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 천국은 죽은 다음에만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이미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너머의 하나님 품 안에서 사는 것이죠. 표적이 필요하지 않는 그 너머의 믿음의 세계에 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물과 성령으로 나고 내가 진정으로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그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그 사람들은 어떤 것을 알게 되고 보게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도 사랑한다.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 내 안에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